최근 여러 외신들에서 미국과 중국의 항모 대결에 대한 보도 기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핵항모를 실전 배치한다는 소식이 미국의 심기를 거슬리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중국의 핵항모로 알려진 타입 004형의 개발 비화가 알려지면서 중국이 자랑하는 항모 기술력이 고스란히 일반 대중들에게 노출됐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유는 중국이 세계 최강이라 자부하던 핵항모의 기술이 형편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의 차세대 핵추진 항모 타입 004형 설계에 참여했던 전직 조선소 엔지니어는 실제로 초기 도면 단계에서 중국 잠수함용 원자로를 항모에 그대로 이식하려는 무리수를 뒀다는 뒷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를 급조해 대형 항모에 맞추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냉각계 불안정 문제가 다수 발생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러시아 출신 전문가 그룹과 협업을 타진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이 건은 아직 중국 당국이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항공모함 추진계 기술력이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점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중국은 자신들의 해양굴기를 통해 미국을 따라잡고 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을 따라잡으려는 중국의 해군 전력 강화가 대한민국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바쁘실 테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미중 간 군사패권 경쟁이 한국에게 미칠 영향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미국과 중국이 서태평양 인근에서 첨예하게 대립하며 대만 해협 남중국해에서 긴장 수위가 높아질수록 한국의 안보 외교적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한국은 미국과의 군사동맹을 통해 안전보장과 기술협력을 받아들이는 동시에 경제 수출 면에서 결코 무시하기 어려운 중국 시장도 살펴야 합니다. 이 양극단의 블록 사이에서 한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 방위산업 협력 방향과 첨단 무기 도입, 우선순위가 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은 연간 8천억 달러 한화로 1160조가 넘는 국방 예산을 통해 항모 전력과 6세대 전투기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니미츠급 열척과 제럴드 알포드급 한 척으로 구성된 핵추진 항모전단은 여전히 세계 최강의 해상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 해병대, 해군, 항공대, 공군이 운용하는 대규모 스텔스 전투기가 결합되어 전 세계 어디든 몇 주 내에 투사할 수 있다는 압도적 억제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3천억 달러대 국방 예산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지만 비공식 지출을 포함하면 3,500억 달러 이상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중국의 예산 3천억 달러는 미국의 절반에 가까운 국방 예산이지만 미국과 중국의 차이점을 바로 알면 미국보다 적다고 마냥 웃을 일도 아닙니다. 현재 미국은 전 세계에 군병력을 투사한 반면 중국은 이 모든 예산을 오직 자국에 쏟아붓는 것이기 때문에 군 전력이 증강되는 수치가 미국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랴오닝함, 산둥함, 푸젠함을 통해 항모 전력의 기본을 갖췄고 차세대 핵추진 항모인 타입 004로 미국의 독주를 견제하려는 움직임이 꾸준히 포착됩니다. 재래식 추진에 이멀스를 탑재한 푸젠함만 해도 미국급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만약 핵추진 모델인 타입 004가 실전 배치된다면 원의 작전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이라며 전문가들은 중국의 핵울력 팽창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은 제니십 스텔스 전투기와 무인 드론 전력을 급격히 늘리며 기존 4세대 기체와 혼합 편성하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특히 FC-31 계열 함재기를 항모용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 중이며 최근 들어 엔진 항전 장비 등에서 나름 의미 있는 성과를 얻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미국은 중국과 달리 단순히 스텔스 전투기만을 믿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FA-18 EF 슈퍼호넷, EA-18G 그라울러, E-2D 호크아이 그리고 F-35C까지 함께 운용하면서 항모 전단이 해상작전 전역 억제력의 중심축 역할을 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함 이후 추가 건조가 추진 중인 제럴드 알포드급이 더해지면 이멀스와 고성능 레이더 전투 시스템을 장착한 미래형 항모가 미 해군의 주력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국은 해외 기지 네트워크가 매우 촘촘합니다. 2차 세계대전부터 쌓아온 항모 운영 노하우와 실전 경험 덕분에 전 세계 곳곳에 배치된 해군 기지를 배치하여 미 해군은 단일 항모 전투군이 아니라 다양한 전장을 동시에 커버할 수 있는 분산형 전력 구성을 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아직 대양에서의 작전 경험이 부족하고 해외 군사 거점 구축 역시 초기 단계라는 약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항모 킬러로 불리는 둥펑 21D, 둥펑 26, 둥펑 17 같은 탄도미사일 전력을 바탕으로 미 항모 전단이 예전처럼 서태평양으로 단숨에 진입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2AD 전략의 핵심인데요. 미국이 항모를 앞세워 적극적으로 압박하면 중국은 둥펑 계열 미사일로 항모나 그 배후 기지를 위협해 대응할 수 있는 카드가 있다는 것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제약으로 인해 현재 미국은 기존 토마호크와 ICBM, SLBM 같은 전통적 무기 체계를 업그레이드하고 극초음속 무기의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B-21 스텔스 폭격기가 실전 배치되면 미공군의 글로벌 파워가 한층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반면 중국 역시 극초음속 기술에 박차를 가하면서 이미 둥펑17과 같은 무기가 실전 배치되면서 AI 기반 무인 드론을 적극 개발하며 미국에 대응하려는 모습입니다. AI가 결합된 무인기 편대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면 전통적인 요격 수단으로는 대규모 공세를 방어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이처럼 무인화와 AI가 군사작전에 본격 적용되면 전장의 양상이 급변할 것입니다. 전투기뿐 아니라 함정, 지상장비까지 무인으로 전환한다면 일선 병력이 받는 위험을 크게 줄이면서도 대규모 공세가 가능해집니다. 로열 윙맨 콘셉트처럼 유인기가 무인 편대를 통제하는 시스템이 완성되면 소수의 숙련 조종사가 다수의 드론을 지휘해 적의 방공망을 단숨에 돌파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거론됩니다. 2025년 3월 현재 대만 해협에서는 중국 해공군이 잦은 훈련으로 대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한 미국은 항모전단과 강습 상륙함을 번갈아 배치하며 대만은 우리가 지킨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양측이 직접 전면 충돌을 피하려 노력하는 모습이지만 작은 우발적 충돌이 확전으로 번질 위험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남중국해 역시 중국이 인공섬을 군사기지화해 실질적 지배력을 확장하고 미국이 항행의 자유작전을 통해 국제수역임을 강조하는 대치 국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단독으로 이 지역을 장악했지만 현재는 중국 해군 해안경비대가 유기적으로 대응해 미군 전력의 접근을 간단치 않게 만들었습니다. 이 지역의 주변국들도 미국과 중국 중 어느 쪽과 협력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안보와 경제라는 이중의존 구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서해와 동중국해, 남중국해 모두 한국의 해상교역로와 직결되어 있어 한반도 주변 정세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태평양 전략에 참여해 중국의 확장을 견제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도 상당하기 때문에 쉽사리 한쪽 편에만 서기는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미중 군사 충돌이 실제 발발한다면 한반도 주변 해역이 고강도 갈등지대로 변모해 불똥이 튈 수도 있습니다. 이미 주한미군 기지를 통해 후방 지원이 이루어질 가능성을 중국이 우려하고 있는데요. 이는 곧 중국이 한국의 외교 경제 보복 카드를 꺼낼 수 있음을 뜻합니다. 이런 점에서 한국은 미중 갈등 국면에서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양면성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핵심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핵보유국인 미국과 중국이 전면전을 벌일 가능성은 상호 확증 파괴 원리에 따라 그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하지만 대만 해협 또는 남중국해 같은 분쟁 지역에서 국지전이 터진다면 극초음속 무기 AI 드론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제한적 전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항모전단과 스텔스 폭격기를 통해 적 지휘부를 선제 타격할 수 있으며 중국은 A2AD 전략과 둥펑 시리즈 탄도미사일로 미 함대 접근을 저지하려 할 겁니다. 만약 로열 윙맨 스타일의 유무인 복합 편대가 출동하고 여기에 드론 군단까지 합세한다면 인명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대규모 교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전장에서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속도의 결전을 의미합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3월 현재 미국과 중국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군사기술 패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적 동맹 네트워크와 막대한 국방비와 오랜 항모 운영 노하우로 글로벌 파워를 유지하고 있으며 6세대 전투기와 극초음속 무기 전력을 대거 강화 중입니다. 중국은 경제력을 바탕으로 항모와 스텔스 전투기, 극초음속 무기, AI 드론 등을 빠른 속도로 양산해 서태평양 일대를 사실상 두고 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두 나라 모두 핵보유국이라는 점에서 전면적 충돌 가능성은 낮지만 대만 해협 남중국해 등 분쟁 지역에서는 언제든 국지전으로 번질 수 있는 불안이 상존합니다. 그리고 이 갈등이 현실화될 경우 전쟁의 양상은 기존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충돌의 파고에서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은 안보 경제라는 두 축 사이에서 끊임없이 줄타기해야 합니다. 전통 동맹국인 미국을 선택해 군사적 억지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중국과의 경제교역 관계도 유지해야 하는 현실적 고민이 날로 깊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은 스스로의 군사기술 역량을 한층 끌어올리고 다변화된 외교 노선을 구축하는 방향을 숙고해야 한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결국 2025년의 미중 패권 다툼은 단순히 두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접국들의 군사 외교적 선택과 국제 질서 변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엄청난 파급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2월 23일 항모 초비상 영상입니다. 일단 미 해군의 기강해이 문제부터 다뤄보겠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미 해군 소속 전투함이 민간 선박 충돌한 사고는 7년 만이었습니다. 2017년 서태평양에서 벌어진 두 건의 사고로 해군 7명과 민간인 10명이 숨졌는데요. 당시 사고들로 관련 지휘관 등이 무더기로 직위해제와 면직 등 강력한 제재를 받았으며 미국 해군 선박 전체가 가동을 멈추고 안전점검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사고를 일으킨 트루먼호 역시 과거 인사사고를 낸 사례도 있으며 몇 년 전엔 이란의 무인기에 방공망이 뚫린 치욕적인 사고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강해이는 저조한 모병 실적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2024년 상반기 기준 미 해군은 전체 목표의 겨우 66.5%를 채운 9,883명을 모병의 2차 대전 이래 가장 적은 수의 수병을 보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기강해이로 인한 제재가 직접적인 이유야 될 수 없지만 그만큼 군의 사기가 저하됐으니 모병 실적도 신통치 않은 것인데요. 가령 미국이 한국 등 신흥 조선강국의 도움을 받아 슈퍼 항모를 계속 찍어낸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군사기와 수병 숫자로는 이를 충분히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부족한 항모 숫자도 문제입니다. 냉전 시기 미 해군은 13에서 15척의 항모를 유지했고 일반적으로 6개월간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항모 수가 점점 줄면서 배치 기간도 늘어났는데요. 단적인 예로 2020년 1월 에이브러햄 링컨함은 295일, 무려 10개월이나 현장에 배치되기도 했습니다. 부족한 전력을 기존 자원으로 메꾸다 보니 과부하가 생겨 고장과 사고가 잦아지고 이는 곧 참혹한 모병 실적이라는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구나 지금은 주적 중국해 위협이 가시화되었기에 미국 항모수가 15척까지 증가돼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전술했던 1대3 규칙을 따른다면 적어도 항시 5척 항모가 임무를 수행, 중국의 발을 묶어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항모 전단수를 늘릴 수 없는 이유로 헌팅턴 잉걸스 인더스트리즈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HII의 뉴포트 뉴스 조선소가 항모전단 전력 약화의 주범으로 거론되는 것인데요. 작년 12월 뉴포트 뉴스 조선소에서 작업 중이던 버지니아급 아칸소 잠수함에 용접 문제가 발생, 용접 작업에 관여했던 20명의 용접공에 대한 관계당국의 조사가 진행된 사고가 있었습니다. 물론 고의성이 없다고 판명이 난 사고였지만 용접 부위가 제대로 결합하지 않으면 잠수함 선체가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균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이는 승조원의 생명은 물론 국가안보와 직결된 문제였기에 미국 조선산업 전반에 대한 신뢰성이 또 한 번 도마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푼돈을 아끼려던 사측의 비용 절감 꼼수가 미 해군 전체 시간과 물질적 피해를 안긴 것인데요. 이는 얼마 전 꺼리튜브가 전해드렸던 케네디 항모 납품 지연 이슈와도 상당한 부분 연관성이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오랜 방임으로 현재 HII라는 방산기업의 내부 문화 자체가 느슨해져 있으며 이러한 경쟁력 부족은 숙련된 작업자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한 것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연하게도 작업 품질의 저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군력이 밀린 미국은 HII를 중심으로 동시다발적인 여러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갑자기 예산을 쏟아부은들 한번 무너진 설비와 인력이 갑자기 살아날 리는 없습니다. 노스럽 그루먼에서 분사한 헌팅턴 잉걸스 인더스트리 산하의 뉴포트 뉴스 조선소는 현재 미국 항공모함 건조의 유일무이한 존재로 10만 톤급 슈퍼캐리어 두 척을 동시에 건조할 수 있는 대형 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조선소는 CVN-79 존 F 케네디함 외에도 CVN-80 엔터프라이즈함과 CVN-81 도리스 밀러함을 만들고 있는데요. 만약 여기에 추가적인 수리를 위해 항모가 입항한다면 그 기간과 비용은 무한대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3대 조선사 모두가 미 전투함 분야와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세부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한화는 미국 내 조선사를 인수본격적인 유지보수 작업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는 일반 전투함의 경우로 잠수함전과 같은 특수함과 항모의 개보수 작업에 있어선 미국은 전통적으로 자국 내 기업이 여기에 참여해야 한다는 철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첨단 기술 유출 방지와 자국 내 조선산업 보호라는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그러나 현재 중국과 해군력 무한 경쟁에 돌입한 미국이 언제까지 이 원칙을 지킬 수 있을까요? 두 국가의 예산이 동등하다는 조건에 항모 경쟁은 곧 시간 싸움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중국은 벌써 세 번째 항공모함을 완성하고 네 번째 항모까지 한창 건조 중입니다. 중국은 1980년대 후반 군사 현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항공모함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완성형 단계에 접어든 미국에 비해 기술이 전무했던 중국이 현재는 2배 이상의 건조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은 미래에도 속도면에서는 미국이 중국을 따라잡을 것으로 예측하는 전문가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미국이 믿을 것은 미국이 잘하는 것을 더욱 발전시키는 것과 이를 위해 가장 우수한 동맹에 손을 잡는 것입니다. 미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한 10만 톤급 슈퍼캐리어를 운용하는 군사강국으로 특히 원자력을 이용한 핵추진 방식 덕분에 연료 보급 없이도 최대 20년간 항행이 가능한 항모 전단을 세계 곳곳에 깔아놓고 있습니다. 즉, 수적인 면에서 밀릴지언정 질적인 면에서는 우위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디젤 엔진을 사용한 중국의 7만 톤급 항모 산둥함의 경우 15일 이상 연속 항해할 수 없다는 걸 생각하면 니미츠급 항모의 전투 지속 능력이 얼마나 막대한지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력을 조금 더 오랜 기간 유지하기 위해 미국은 대한민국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으로서도 미국의 항모 부족 현상은 새로운 먹거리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미 해군이 중국의 위협을 억제하려면 최고 15척의 항모를 보유해야 하며 그중 항시 3척은 태평양에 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동시에 3척의 항모는 달려들어야 중국의 도발 기도를 사전에 분쇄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한 개 항모 전단을 추가하는 데만 39조 원 이상 소요되며 앞서 말했듯 인력 충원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라면 이 부담을 동맹국과 나누고 싶을 것이고 그 첫 번째 대상이 스스로 국방강국에 대한 의지가 있으면서 조선강국인 대한민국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럴드 알포드급 핵항모 한 척을 건조하는 비용이 133억 달러 한화 20조 원에 육박합니다. 여기에 수시로 수억 달러의 유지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20억 달러짜리 구축함이 3척 이상 필요하며 또 40억 달러짜리 핵잠수함도 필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탄약과 미사일 무기 비용으로 10억 달러가 추가되고 항모에 탑재한 전투기의 가격만 대략 7조 원을 넘어가게 됩니다. 2024년 대한민국의 국방 예산이 약 60조 원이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만만치 않은 금액인데요.
미 해군은 앞으로 40년에 걸쳐 제럴드 R 포드급 항모 12척을 건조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중단 한 척만이라도 대한민국과 부담을 나눈다면 서로 윈윈하는 전력이 아닐 수 없는데요. 만약 대한민국이 우리의 계획대로 경항모급 항모전단을 꾸린다면 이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 효율적인 구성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핵항모와 핵잠수함에 대한 기술 이전까지 바랄 수 있을 텐데요. 결국 우리의 의지가 아닌 떠밀리듯 맡은 해군 전력 강화가 대한민국의 오랜 염원을 이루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우방 중에 대한민국 수준의 의지와 기술, 자본, 명분까지 갖춘 국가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데요. 때문에 대한민국과 미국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의 제안을 이용해 우리의 조선업과 국방력을 성장시키는 동시에 우리의 군사적 위상을 세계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전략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